안녕하세요. 성규의 삼 분 경제 양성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환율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환율이 매일 변동한다는 것은 아시죠? 그렇다면 그 환율은 누가 정할까요? 벌써 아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저처럼 생각해보지 않았던 부분이라 궁금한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예전에는 정부에서 환율을 정하는 나라들이 많았다고 합니다. 정부에서 세계 경제의 전반적인 흐름에 따라 수입과 수출을 조절하기 위해 환율을 결정하면 그 결정대로 몇 달씩 환율이 길게 유지되었다고 하는데요. 이것을 고정환율제도라고 합니다. 일 달러에 천 원으로 정해서 이 기준을 정한 기간 동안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고정환율제도는 세계 경제 상황의 변화를 반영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은 각 나라의 돈을 사고파는 외환시장에서 환율을 결정하게 되는데요. 이것을 변동환율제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을 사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으면 환율이 오르고 우리나라 돈을 파는 사람이 많으면 환율이 내려가게 되는 것입니다. 환율이 매일 변동되는 이유를 잘 아셨죠? 오늘의 키워드는 고정환율제도일 때 적용되는 용어인데요. 외환시장이 아닌 정부에서 환율을 조정할 경우 적용되는 용어입니다. 오늘의 키워드가 평가절하인데요. 영어로는 devaluation이라고 합니다. 평가절하는 한마디로 환율을 올린다는 뜻입니다. 환율을 올린다는 것은 우리나라 화폐의 가치를 하락시킨다는 의미입니다. 예를 들어 보면 일 달러에 천 원일 때는 백 달러 원유를 수입할 때 십만 원을 지불하면 되지만 일 달러에 천이백 원일 때는 백 달러 원유를 수입한다면 십이만 원을 지불해야 한다는 것이죠. 국제적으로 우리나라의 통화 가치가 하락했다는 의미입니다. 평가 절하가 되면 우리나라 화폐 가치가 떨어졌기 때문에 수출은 증가할 수 있지만 수입하는 물건들의 가격이 올라서 전반적인 우리나라 물가가 오르는 현상인 인플레이션이 될 수 있습니다. 수입하는 밀가루의 가격이 오르면 라면이나 과자 등의 가격이 오르는 현상처럼 말이죠. 평가 절상, 즉 revaluation은 평가 절하의 반대로 환율이 내려가서 국제적으로 우리나라 화폐 가치를 올랐다는 의미입니다. 이 평가 절상은 수입은 늘릴 수 있지만 수출이 둔화되어서 우리나라 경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은 환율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어떠셨어요? 우리가 그동안 환율에 대한 이야기를 자주 나누었는데 정부가 환율을 조정할, 조절하렸던 때가 있었다는 사실을 새롭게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세계 대부분의 나라들이 변동 환율 제도를 택하고 있지만 고정 환율 제도를 택하고 있는 대표적인 나라가 홍콩이라고 합니다. 저는 고정환율 제도를 택한 홍콩이 국제사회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무척이나 궁금해집니다. 공부하면 공부할수록 궁금해지는 청소형 경제 지식 채널. 야, 너도 부자 될 수 있어.